그렇다면 찬스는 옵니다. 일 번 타자 좌익수 최인호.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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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인호 선수의 응원하는 호가 포인트죠. 머리 위로 호! 에이, 왜 그러세요? 이 정도 아니잖아. 호! 왜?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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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체 숙이고! 상체 숙이고! 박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무사일루 이 번 타자 문현빈 선수의 등장송이 선수 본인의 요청으로 바뀌었다는 점 안내해드립니다.
아, 이거 좋아.
문현빈! 문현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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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원아웃입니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문현빈 화이팅! 삼 번 타자 우익수 이현아단 페라자! 목소리 페라자! 페라자! 뭐하세요? 이거 뭐하세요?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함성도 함께. 자, 응원단서 밑에 보니까 동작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괜찮아요. 네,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너무 쉬워요. 다시 한번 갈게요. 요나단 페라자!
Anti-fragile, anti-fragile.
안타! 홈런! 사 번 타자 삼 루수 노시환! 자, 자리에서 뛰어야죠. 뛰어야죠. 뭐하세요? 누구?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누구? 누구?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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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날려버려 노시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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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그래서 화이팅! 그리고 노시환도 화이팅! 자, 이 사 일 삼 루에 좋은 찬스입니다. 원래 또 득점은 이 사 이 회 하는 게 훨씬 더 짜릿하죠.